절대적으로 가장 힘을 세게 쓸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업어치기거든요. 뒤에서 앞으로 힘을 업어치듯이 쓰는 게 가장 강력한 힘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제가 알려드리는 스윙에서도 나와야 되는데, 자, 그래서 앞뒤 앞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일단 아셔야 될 게, 골프 스윙에서 회전은 앞 뒤로 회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앞이라는 기준은 내 가슴 앞쪽을 말하고, 뒤라는 거는 말 그대로 등 뒤를 말합니다. 자, 일단 이 원리를 이용해서 백스윙을 하면은 왼쪽 어깨랑 왼쪽 골반이 앞쪽으로 나오면서 백스윙 스타트를 해주셔야 돼요. 앞쪽 방향으로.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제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골반이 밀리거나 일어나는 게 아니라 오른쪽 어깨랑 오른쪽 골반도 같이 뒤쪽으로 이렇게 빠지듯이 회전이 일어나겠죠. 이게 첫 번째 포인트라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왼쪽 어깨를 그냥 오른쪽 옆에까지 쭉 이렇게 민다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세요. 그렇게 되면 모양은 비슷한데 어깨랑 몸이 말 그대로 옆으로 늘어나듯이 하는 거란 말이에요. 늘어나는 거는 회전이 아니에요. 왼쪽 어깨랑 골반이 나온다 그랬죠. 마치 이렇게 하체 자체도 앞쪽으로 나오듯이 백스윙 스타트가 되고 회전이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앞뒤로 늘어나듯이 이렇게 회전이 되겠죠. 그럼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과적으로 다운스윙 때 클럽이 떨어지면서 왼쪽 골반하고 몸통이 다시 뒤쪽으로 내가 빠지는 회전을 이용하려고 이렇게 백스윙을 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왼 어깨랑 왼쪽 골반이 앞으로 나오듯이 스타트가 되면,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에 공간이 넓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다시 뒤에 있던 클럽을 이렇게 이 공간으로 말 그대로 다시 정면 방향으로 던지려고 하겠죠. 그때 정면 방향으로 던지려고 할 때 이렇게 앞쪽으로 나와 있는 왼 어깨랑 왼쪽 골반을 다시 한번 뒤쪽으로 빠져주면서 회전을 들어가야지만 훨씬 더 강하게 힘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다운스윙 때 회전을 하려고 그러면 자꾸 엎어치게 되고 먼저 돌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이유가 회전을 해서가 아니라 백스윙 때 왼쪽 어깨랑 왼쪽 골반이 앞쪽으로 나오면서 돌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왼 어깨랑 왼쪽 골반이 나오면서 둥글게 회전을 해주면 왼쪽 골반과 왼쪽 무릎을 뒤쪽으로 빼주면서 회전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돼야지 엎어치는 스윙이 안 나오고요. 제대로 이 축을 중심으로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그 다음에 다시 앞에서 뒤쪽으로 회전하면서 넘어가는 형태의 스윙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스윙을 하면 가운데 축도 지킬 수가 있고요. 축도 지키면서 뒤에서 앞으로 던지는 강력한 힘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점만 기억해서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왼쪽 무릎하고 왼쪽 골반이 앞에서 뒤쪽으로 안 빠지고 그냥 클럽만 던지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다 몸이 막히기 때문에 이렇게 풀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뒤에서 앞으로 클럽을 던질 때 절대적으로 왼쪽 무릎하고 골반이 먼저 이렇게 뒤로 빠지는 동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왼쪽이 이렇게 뒤쪽으로 확 먼저 빠져주잖아요. 그러면 팔하고 클럽이 진짜 안 풀리고 이 안으로 엄청 많이 리드하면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백스윙 때 이렇게 둥글게 제가 앞으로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 공간이 많아졌듯이 다시 다운스윙 때도 왼쪽 무릎과 골반이 뒤로 빠지면서 만들어진 공간으로 우리가 클럽을 던지고 들어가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